델타 에어랑 보잉을 좀 같이 보려고 해요.
어, 네.
그래서 제목을 제가 이 차트 제목 이렇게 달았습니다. 저 비행기 백 대만 주세요. 뭐 이제 이런 건데, 어, 저, 예, 그렇죠.
저가 델타인가요? 저.
예, 델타 에어가 사실은 미국 사 대 항공사 중에 하나죠.
음. <laughs> 네.
델타 에어라인이 잘 나가는, 잘 나갔던 한때, 어, 사 대 항공사였는데, 지금 사 대 항공사 중에 최근 오 년간 보잉에서 새로운 항공기를 한 대도 주문하지 않은 유일한 항공사였습니다.
음.
그만큼 경, 불경기를 겪었, 불황을 겪었다는 거고요.
오. 음.
근데 지금 거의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어, 그, 지금 보잉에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지금 이제 그 새로운 항공기를 주문했다라는 건데요.
음. 음. 음.
지금 칠삼칠 맥스 텐이라는 기종인데 백 대를 무려 샀대요. 그리고 옵션은 추가 삼십 대까지 더 살 수 있다. 그래서 최대 백삼십 대를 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어떤 걸 샀는지 한번 좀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준비해 왔습니다.
음. 음. 어우, 네.
예, 보잉 홈페이지에 있는 이미지인데요.
네.
이 보잉 맥스 텐은 그러니까 칠삼칠 맥스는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두 번 추락했어요.
음. 맞아요.
예, 그 이후에 이제 미국 교통국에서 이거 이 년 동안 운항을 하지 마라. 그래서 아예 이제 이 항공기를 팔 수도 없었고 비행기가 뜰 수도 없었어요.
음.
기존에 샀던 항공사들도. 근데 이 년이 끝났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에. 그러다 보니 그때 새롭게 품질을 개량해서 만든 새로운 기종이 이 칠삼칠 맥스 텐이고요.
음.
여기 한번 보시면 wingspan 좌우로 이제 이 너비고요.
음.
또 length, 이 총 길이입니다.
음.
이게 기존에 있는 맥스 칠, 팔, 구에 비해서 굉장히 길고 옆으로 넓습니다. 그래서 탑승할 수 있는 항공 그 승객 수가 이백삼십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형기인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요즘은 대부분 항공사들이 소형기를 몰아요. 이거는 이제 소형기에 속하거든요.
맞아요.
소형기에 속하는데 소형기 중에 가장 큰 겁니다.
아우. 큰 거.
예, 그래서 어, 예전에는 칠사칠 같이 엄청나게 큰 항공기들이 있지만 요즘은 대부분 어, 특정 지역으로 그러니까 오가는 특화된 항공 노선을 주로 운영하기 때문에 소형기를 몰아요.
음. 음. 음.
근데 소형기 중에서는 전 세계 가장 큰 게 이 칠삼칠 맥스 텐이다.
큰. 음, 음.
그래서 이걸 왜 백 대나 샀을까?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어.
델타가 몇 년간 저 항공기를 하나도 이제 구입하지 않다 보니까 항공기가 너무 낡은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이 엔데믹으로 여행 수요가 이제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는데 이 낡은 비행기를 아무도 안 타려고 하는 거죠.
교체수요. 음. 음.
그러다 보니 긴급하게 백 대를 바꾸겠다, 새로운 기종으로 교체하겠다 라고 이제 신규 주문을 낸 거고요.
음.
그만큼 여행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델타에어 간밤에 여기 차트 보시면 주가가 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고 끝났거든요.
음. 네네.
최근 한 한 달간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한 달간 지금 주가가 칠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델타에어, 뭐 보잉, 보잉도 마찬가지고요. 보잉은 이제 항공기를 만들어서 납품해야 되는 업체니까 어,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칠삼칠 맥스 기종은 과거 사고가 두 번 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칠삼칠 맥스를 사야 돼 말아야 돼 굉장히 고민하던 때에 이 델타에어 같이 큰 업체가 사주니까 예, 굉장히 이제 신바람이 났겠죠.
그러니까. 어, 어. 음. 음. 음.
사실은 그동안 이제 이 전 세계 항공기 주문 제작하는 시장에서 보잉하고 또 유럽의 이제 그 여러 국가가 같이 만든 에어버스 이 두 개가 경쟁해 왔거든요.
에어버스. 맞아요.
근데 최근 한 오 년간 보면 에어버스, 에어버스가 보잉보다 한 두 배 이상 수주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어, 미중 간의 이제 무역 갈등이 심하다 보니까 중국 업체들이 전부 에어버스만 사는 거예요.
맞아요. 얼마 전에 왜 이백구십이 대인가?
보잉을 안 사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거를 또 그냥 다 몰아주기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국영항공사가 샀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물량이 다 에어버스로 오기 때문에 그다음 또 칠삼칠 맥스 사고 때문에 보잉을 피하는 수요도 있었고요.
맞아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시장에서 에어버스가 너무 잘 나갔어요.
음. 음.
보잉은 주가가 완전 죽을 썼던 상황이었죠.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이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좀 반등할 수 있는 힘을 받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음, 음. 음.
또 오늘부터 영국에서 그 판보로라고 국제 에어쇼가 열려요.
네. 에어쇼. 음.
세계 삼 대 에어쇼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대규모 수주를 기대하고 있다, 보잉이.
음. 음, 음.
예, 보잉 씨이오가 얼마 전에 라디오에 나와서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실제 루프트한자, 독일 국적사죠.
음. 네.
루프트한자가 어, 보잉에서 한 열 대 정도 칠삼칠 맥스 텐을 또 주문하겠다라는 그 루머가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수주 이슈가 쌓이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여력도 있다.
음. 네.
델타에어, 보잉 둘 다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아까 전에 이제 중국에서 거의 그냥 몰아주기, 에어버스에 몰아주기로 했다고 했는데 지금 인도에서도 약간 삼백 대 수주 계획이 있는데 이것도 뭐 에어버스로 몰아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가능성이 있죠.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약간 이렇게 진영이 나뉘어서 싸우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이게 악재가 될 수 있었는데 이번 델타의 백 대 수주가 그래도 이런 악재들을 조금 희석시켜주는 뭐 그런 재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주가는 저는 그냥, 그냥 생각하기에 아, 수주를 받았으면 이제는 매출이 일어나고 할 텐데 보잉은 조금 떨어지고
음, 음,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렇죠. 음, 약보합이었죠. 예, 예.
약밥이죠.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그리고 이제 델타가 많이 올랐잖아요.
보잉은 최근 주가 흐름이 좋았어요.
음.
또 보잉도 최근 한 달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뛰었거든요.
음. 어.
이 그 에어쇼, 판보로 에어쇼에 대한 기대감들이 그 사전에 싹 트고 있었거든요.
음. 약간 선반영.
그래서 우리 바이오주도 국제 무슨 바이오 포럼 같은 거 있으면 한 달 전부터 주가가 오르잖아요.
어. 음, 음.
이 에어쇼도 세계 삼 대 에어쇼다 보니까 어, 이걸 앞두고 주가가 보잉은 이미 선반영을 좀 많이 했다라는 측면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음. 재료의 노출. 네.
음.